최근 폴란드가 한국산 무기를 추가로 도입한다는 소식입니다. 하늘을 빈틈없이 뒤덮어버린다는 의미의 천무 다연장 로켓에 대한 기본 계약을 승인한 것인데요. 앞서 일 차 본계약을 체결한 케이 투 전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 초도 물량도 출고식을 열고 폴란드행 길에 오르게 됩니다. 이로써 다양한 무기를 앞세워 한국 방산의 유럽 판로가 확장되는 모습입니다. 십구 일 폴란드 국방부와 폴란드 현지 폴스키에라디오에 따르면 마리우시 브와슈차크 폴란드 부총리 겸 국방장관은 한국산 천무 MLRS 이백팔십팔 대에 대한 구매 기본 계약을 승인할 예정입니다. 폴스키의 라디오는 한화가 만든 케이 이백삼십구 천무 열여덟 대가 이천이십삼 년 폴란드에 도착한다라며 한국 측과 맺은 계약에는 지휘 차량 및 기술 지원 차량, 탄약 차량 등도 포함된다고 말했습니다. 기본 계약은 본계약 직전 단계로 사실상 수주가 확정된 것입니다. 천무는 한국이 독자 기술로 개발한 엠엘알에스로 한화 방산부문과 한화디펜스를 중심으로 이천십삼 년 완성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폴란드군이 한국 방위 기술로 재차 강화됐다며 천무는 사거리 약 팔십 킬로미터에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미사일 여섯 발 또는 사거리 약 이백구십 킬로미터의 탄도미사일 한 발을 탑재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군사전문 매체 디펜스뉴스 등은 이번에 체결되는 계약 규모는 발사 차량 및 로켓탄, 미사일을 포함해 오십억 달러 규모라고 예측했습니다. 폴란드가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에 이어 천무까지 도입하는 것은 한국산 무기에 대한 신뢰는 물론 완제품을 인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다른 국가에 비해 짧기 때문입니다. 앞서 브와슈차크 부총리는 현지 매체 인터뷰에서 미국에 하이마스 엠엘알에스 오백 대 구매를 요청했지만 제 시간에 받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폴란드는 이천십구 년부터 미국에 하이마스 발사대를 주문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폴란드와 한국 간 천무 수출 계약은 당초 한국에서 체결될 예정이었다고 폴란드 현지 매체들은 전했습니다. 한편 현대로템과 한화디펜스는 십구 일 오전 폴란드로 인도되는 케이 투 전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의 초도 물량 출고식을 열었는데요. 이날 브와슈차크 부총리 역시 출고식에 참석할 예정이었으나 돌연 방문이 취소됐습니다. 국방부는 브와슈차크 부총리 방한이 폴란드 측 사정으로 취소됐다고 알렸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이 폴란드 정부 전용기의 영공 통과를 거부해 브와슈차크 부총리의 방한이 무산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폴란드 매체 오넷은 폴란드가 지난 구월 대만과 반도체 실무그룹을 구성하기로 합의한 것이 중국의 심기를 건드렸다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폴란드 국방부는 이날 성명을 발표해 비행기의 기술적 결함이 발견됐다며 확대 해석을 경계했습니다. 이처럼 한국 방산 수출의 승전보가 연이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